얘들아, 우리 맛있는 스프 먹으러 가자. 자, 비누도 비누 거품 쭉 짜서 걸어가 보자. 가자. 우와, 스프 안에 빵이 쏙쏙쏙 들어가 있어. 슉.
연 같아, 연.
<laughs>
어떤 안경이? 연인가? 부부부 두두두둥 뽕뽕뽕.
비행기?
다 썼어요.
음. <laughs> 바닥에다가도 뿌렸어. 헉, 진짜 빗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? 음, 호연이는 이렇게 색깔 섞는 게 재밌구나. 어, 신문지에다가 주룩주룩. 아, 손가락으로도 해봤어. 쭉. 헉, 우와, 쭈르륵 나온다. 물감이 쭈르륵. 포크로, 호연이 포크로. 그렇지. 아, 맛있어.
빨리 와, 빨리 와.
쭈꾸미 어딨지? 찾아볼까? 어, 고개 숙이고. <laughs> 고개 숙이고 여기 구멍에다가. 옳지.